유튜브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자, 비타 앱에 들어가서
자생력을 키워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박현우 기자입니다.
너무 완화 이런 느낌.
Hi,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인입니다. 요런 자세, 요런 배경, 요런 침대에서 이런 느낌 처음인데 좀 친근하지 않나요? 오늘은 오전에 아나운서 스터디 갔다가 오후에 카페 가서 편집하고 저녁에 또 편집하고 할 게 정말 많네? 네, 그런 하루를 보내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준비도 했어요. 스터디 아니면은 카페만 가면 저녁에 준비 안 하죠. 근데 오늘은 특히나 좀 요점을 둘 게 제가 편집을 하는 그 과정이나 그 결과를 여러분들과 좀 공유하는 그런 follow-up하는 그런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해요. 좀 뭔가 uh, study with me 같이 edit with me 같이 편집해요? 요런 느낌? 아, 나 되게 처녀귀신 같다. 제가 편집할 때는 여기다가 등을 대고 요렇게 <laughs> 편집을 해가지고 카메라를 여기다 켰습니다. 뭐 아니면 책상에서도 편집하고 카페에서도 편집하고 전 요즘 차에서도 편집을 많이 하거든요. 이동할 때. 그래서 그런 다양한 편집하는 모습을 보시게 되실 거예요. 전 책상에서만 편집하지 않아요. 그리고 뭔가 제 주변에도 이제 유튜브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유튜브가 옛날에는 유튜버가 있고 시청자가 있다고 하면 요즘에는 모두가 유튜버고 모두가 시청자여서 살짝 나의 일상을 동영상으로 공유하는 그런 에스엔에스적인 느낌으로 유튜브가 많이 변하고 있잖아요. 나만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주변에 이제 유튜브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 편집 어떻게 하냐, 편집 오래 걸리지 않냐, 너 뭐 쓰냐 이런 식으로 질문도 되게 많이 오고 음, 그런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항상 편집이 관, 관건이더라고요.
찍기까지는 하겠어. 왜냐면 핸드폰으로 찍는 건 쉬우니까.
뭔가 편집하는데 막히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정말 쉽고 간편한 방법을 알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가깝나요? 저는 아이패드 아니면 핸드폰으로 요즘 편집을 많이 해요. 그 방법은 바로 비타 앱인데요. 이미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로 편집하시는 분들은 아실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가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 앱이거든요. 특히 핸드폰으로 촬영하는 경우에는 영상을 사진첩에서 바로 불러올 수가 있어서 되게 편하게 편집할 수 있더라고요. 특히 이번에 새로 출시된 스타일이라는 기능이 뭔가 초보 영상 편집러들한테 진짜 딱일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템플릿 기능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서 이 브이로그를 찍으시는 분들이 특히 쉽고 감성 있게 편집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스타일 중에 마음에 드신 게 있으면 그냥 그대로 이용해 주셔도 되는데 내가 원하면 나한테 맞춰서 커스터마이징 해가지고 효과, 자막, 음악 등등 뭔가 영상에 들어간 요소들을 제가 원하는 느낌으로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중간고사 브이로그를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이미 올라갔을 거예요. 편집을 할 거라서 함께 편집을 해봅시다. 자, 비타 앱에 들어가서 더 많은 사진, 이제 비디오에서 자, 이제 영상을 불러왔으니 선택을 해줄게요. 이 순서를 여기서 이렇게 정할 수가 있어요. 저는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에서 지금 다운받고 있거든요. 다운되라 다운되라. 그래서 뭔가 아이패드 스마트폰으로 편집하니까 어딜 가든지 짬나는 시간에 책 많이 읽잖아요, 사람들. 그런 식으로 그렇게 짬나는 시간에 편집할 수 있어서 진짜 편해요. 그래서 찔끔찔끔찔끔 편집하다 보면 또 한 영상 다 편집해 있고. 아점 먹으려고 오렌지 가져왔어요. 맛있네. 아, 편집해야 돼. 저는 이제 중간고사 브이로그를 편집할 거니까 새 프로젝트를 형성을 하고, 저는 핸드폰으로도 찍고 카메라로도 찍어서 오늘은 핸드폰으로 찍은 중간고사 브이로그 일부를 이걸로 편집할 거예요. Use style 해볼게요. 제가 뭔가 인트로에 쓰는 그런 느낌이랑 조금 비슷해가지고 이 데일리로 할게요. 아니면 무드도 괜찮아 보이던데. 음, 무드도 괜찮다. 데일리랑 무드를 좀 섞어가면서 그 두 개 스타일이 저랑 좀 잘 맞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에 세부 디자인은 자유롭게 취향에 맞게 필터, 자막 다 조절하고 설정할 수가 있어요. 디자인도 조금씩 바꾸고 저는 조금 더 제 스타일에 맞게 바꿔볼 거예요. 지금도 굉장히 마음에 들긴 하는데 조금 더 뭔가 제 색깔에 맞게 필터 스타일 on 하고 올까요? 근데 이거 자막 되게 예쁘다. 이 지아이에프나 스티커 이런 것도 귀여운 게 되게 많아요. 음악은 딴 걸로 바꿀래. 볼륨 낮게. Fade in, fade out. 이 뭔가 사각형 무드 이거 좋다.
고사 과제하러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아니, 되게 감성 있다. 너무 좋은데?
오랜만에 하는 카고.
폰트는 뭔가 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저는 어쩔 수 없는 좌식이 인간인가 봐요. 허리가 아파서 책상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자막 쓸 때는 저는 아이패드로 편집할 때는 키보드가 편해서 앉아서 하는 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비타 앱이 진짜 편한 게 제가 말하는 거 음성 인식을 해서 영상 내에 자막을 생성해줘요. 이 기능 때문에 앉아서 말하는 영상 같은 경우에는 비타 앱을 많이 썼어요. 근데 오늘은 브이로그 편집이니까 모든 그 말자막보단 다양한 자막 스타일로 좀 편집을 해볼게요. 근데 세상 참 좋아지지 않았나요? 브이로그 편집이 제일 쉬워요. 저는 지금 버스를 기다리면서 편집을 하려고요. 아까 하던 거. 그걸로 편집을 좀 하다가 도착해서 스터디하러 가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김기현 당, 김기현 당시 김기현 씨
사회정책비서관이던 이 실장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또 사건 연루 의혹을 받아온.
서울중앙지검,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이 부는
안녕하십니까. 문세영입니다. 산업재해모병원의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를 늦추는 데 개입한 혐의로 당시 청와대 사회정책비서관이었던 이 실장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규제 완화가 서울시 집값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우려에 그렇게 안 되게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입장을 결정할 바도 없다며 유보적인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혈전증과 관련된 매우 드문 부작용을 일으킨다고 알려져 국내외에서 연령별로 접종이 중단되거나 보류돼 왔습니다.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의 합당 논의에 물꼬가 트이는 가운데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또 안철수 대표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을 향해서는 야권 통합에 힘을 쏟을 게 아니라 자생력을 키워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박현우 기자입니다. 월요일답게 출근길 상황이 계속해서 어지러워지고 있는데요. 구리에서 판교 쪽으로 남양주에서 상일까지는 가다서다를 반복합니다. 지금까지 고속도로 교통방송이었습니다.
거 이렇게 음이 튀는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중 모음이 좀 일, 그 뭐 규제면 구제, 그러니까 하나로 들리는 경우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저는 무해독은 너무 좋았습니다.
음, 긴장해서 나 인사 잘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는 오히려 상승조가 되게 많다고 느꼈어.
음, 맞아.
나도 마찬가지로 완화, 너무 완화 이런 느낌.
규제 완화가
아, 맞아. 그리고 어제 그 얘기했어. 우리 같이 밥 먹었던 아, 음. 좋았음, 좋았음. 응. 어? 응? 다 먹어? 내 남자친구 남친구가 내가 가고 나 그래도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때 어땠는지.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얘기. 그런 거를 어떤, 어떤.
여러분, 저는 지금 친구 집에서 공부를 하려고 친구 집 주차장에 왔는데 친구가 아직 오지 않아서 네, 저는 지금 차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요걸로 편집을 할게요. 중간고사 브이로그를 빨리 편집을 해서 올려야지. 이렇게 빠르게 하던 거 맞아. 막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신청거에?
저는 무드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신청거에?
좀 브이로그스러운.
다음에 텍스트를 바꿔야지. 친구가 왔다고 해서 지금 저장을 바로 요로코롬 바로 저장을 하고 저는 내려서 친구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이미 저의 중간고사 브이로그 그리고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에서 보셨겠지만 비타로 편집한 완성된 영상은 이렇습니다. 음, 마음에 안 들어!
좌회전하라 했는데 왜 우회전, 우회전하시?
제 중간과제 하나 더 남았고 저의 첫 스타트는 요 G셋입니다. 그래서 축하합니다.
그냥 많이 넣으면 맛있어.
네, 오늘 이렇게 비타 앱으로 제가 편집하는 과정과 저의 일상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영상 편집 때문에 힘들어하셨을 분들, 그리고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셨던 분들, 그리고 초보 유튜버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길 바라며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